네, 안녕하세요, 서현 씨.
안녕하세요.
어, 언제 봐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십니다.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서현 씨가 참석하는 행사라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오셨습니다. 잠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서현 씨께서 매일두유에 사인을 하고 계십니다. 작은 습관으로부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 보다 멋진 나를 만드는 이십일 일간의 도전! 매일두유와 소녀시대 서현, 그리고 코스모폴리탄이 함께하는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입니다. 소녀시대 서현이 멘토로 참여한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는 챌린저 오백 명이 설탕 영 퍼센트, 두유원액 구십구 점 팔구 퍼센트의 매일두유로 다이어트를 하며 하루 한 개씩 미션을 수행하고 다이어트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는 새로운 방식의 자기관리법입니다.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는 단순히 살을 빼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프로젝트를 통해 성공과 실패에 상관없이 도전 자체가 아름다운 것이며 도전을 통해 더 나은 나를 발견해갈 수 있다는 자신감 회복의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서현 씨와 함께하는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미니 토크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현 씨를 보면서 든 생각은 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건강한 모습이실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모습을 유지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그런 궁금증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서현 씨를 모시고 몸매관리법, 건강관리법, 그리고 특히, 특히 이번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에 대해 궁금한 점에 이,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토크쇼 진행을 위해 특별한 진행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한 코스모폴리탄의 김현주 편집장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토크쇼를 위해서 마이크를 네, 서현 씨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서현 씨와 같이 매일두유 구구팔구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한 코스모폴리탄의 편집장 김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서현 씨, 우리가 인사할까요?
네.
예. 서현 씨, 우리가 한 달 전에 촬영장에서 잠깐 인사했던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토요일에 서울숲에서 이렇게 보니까 훨씬 더 화사하고 보기 좋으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두유를 마셨거든요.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저는 요새 엠비씨 도둑놈 도둑님이라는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오늘도 새벽부터 촬영을 했는데 매일두유에서 두유를 많이 보내주셔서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이랑 너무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확 올라가셨겠는데요?
<laughs> 그럼요.
<laughs> 그 보통 드라마 촬영하면 원래 배우분들이 굉장히 바쁘시거든요.
<laughs>
그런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그 서현 씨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난 한 한두 달 동안 서현 씨가 그 매일두유와 함께 구구팔구 자신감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프로젝트를 함께 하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직접 설명을 좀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라는 프로젝트는요. 어, 보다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이십일 일의 도전인데요. 어, 평소에 먹는 식습관, 또 운동 방법, 또 생활 습관 등을 좀 개선시켜서, 어, 좀 더 건강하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나를 만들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어, 설명을 정말 잘해주셨는데요.
<laughs>
어떤 계기로 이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아무래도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직업 특성상 항상 관리는 필수고 또 다이어트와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그냥 단순히 살을 빼는 것보다, 어, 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싶어서 네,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역시 그 소-, 서현 씨를 비롯한 소녀시대 모든 분들이 굉장히 건강한 느낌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서 특별히 좀 좋았던 점이라던가 좀 나누고 싶은 경험이 있다면 어떤 건지.
어, 아무래도 많은 분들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여서, 어, 좀 힘이 되는 것 같고 또 많은 분들께도 제가 또 힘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네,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서현 씨의 그 인터뷰 영상이나 그 인터뷰 내용 보고 되게 좀 뭔가 힘을 얻었다는 그런, 그런 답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어.
저희도. 예, 그 이번에 프로젝트가 특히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오백 명의 도전자들과 함께 진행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단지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십일 일이라는 시간이 어떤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 아자, 가장 그 짧은 시간이래요. 그래서 이십일 일 동안 같이 한 시-, 같이 하면서 서로 경험을 나누고 실패하면서 실패한 거에 대한 또 얘기도 나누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어. 음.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렇게 서현 씨가 나오신다고 해서 같이 도전해 주셨던 도전자분들이 요 밑에 좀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어, 여기 와주신 분 계시죠? 예, 맞습니다. 혹시 이렇게 서현 씨가 멘토로 참여한 이 프로젝트에 이제 직접 또 같이 참여해 주셨으니까요. 질문 있으시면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참여했던 안수연이라고 하는데요. 네, 평소에 서현 씨 너무 좋아하고 건강하게 참 예쁜 사람이다라는 생각 많이 드는데 어, 저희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그런 뷰티 팁 있으면 몇 가지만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글쎄요. 아무래도 음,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뭔가 단기간에 빨리 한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이 좋은 식습관 같은 것들을 어, 나의 습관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식습관이 가장 중요한데 어, 아무래도 좀 칼로리를 평소에 신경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건강하면서 칼로리가 낮은 그런 식품들을 어, 위주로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역시 뭐 어떻게 먹느냐가 현재의 모습을 만든다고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또 혹시 또 다른 도전자분 질문 있으시면?
아, 안녕하세요. 저는 조윤희입니다. 어, 저도 이번에 프로젝트 참여하면서 매일두유 구구팔구 어, 정말 좋아하게 됐는데요. 어, 최근에 서현 씨 동영상 봤어요. 매일두유를 되게 다양하게 즐기시던데 어, 혹시 그냥 먹는 거 말고 매일두유를 조금 더 질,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어, 사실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가끔씩은 좀 맛있는 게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한 달에 한 번은 내 몸에 상을 주는 것처럼 좀 맛있는 음식을 한 번쯤은 먹는데 그럴 때도 어, 이왕이면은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칼로리가 높, 좀 낮게 해서 먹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뭐 유제품이 들어간 그런 음식들을 어, 우유 대신 생크림 대신에 두유를 넣어서 활용하면 굉장히 칼로리도 낮고 더 담백하고 맛있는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쿠키라든지 아니면 뭐 파스타에도 우유를 두유를 넣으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을 추천해드립니다.
아, 예. 꼭 해보세요. 저도 요즘 라떼 대신 두유 라떼를 마시고 있는데 굉장히 <laughs> 맛있더라고요.
어, 그쵸.
예.
<laughs>
또 다른 질문 한 분만 더 받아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최우경입니다. 아, 예, 저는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인데요.
안녕하세요.
서현님은 다이어트 하면서 이렇게 어려운 점은 없으셨는지, 그리고 또 그럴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사실 다이어트는 해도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도 평생 해야 되는 게 다이어트인 것 같고 하면서도 힘든 순간이 굉장히 많은데 어, 사실 식욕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먹고 싶은 음식을 참는 게 사실 가장 힘든 것 같은데 음, 뭔가의 이런 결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습관을 들이면서 어, 조금씩 달라지는 내 모습을 느끼는 그런 것들이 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건강하고 또 더 예쁜 모습을 많이 상상하면서 그런 것들을 좀 극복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극복 중입니다. <laughs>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걸 진행하는 과정도 그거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참 마음에 와닿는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이십일 일 동안 같이 이 도전에 참여했던 그 도전자들이나 아니면 또 다이어트에 이렇게 늘 생각을 하고 좀 시, 시도를 해보고 싶었던 그런 분들에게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정말 어, 아름다움을 위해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거잖아요, 다이어트라는 게. 어, 너무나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확 달라지는 건 사실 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면은 그게 쌓여서 굉장히 다른 본인의 모습을, 아름다운 모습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늘 포기하지 마시고 또 조바심도 갖지 마시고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하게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다이어트 하라는 말 저도 좀 마음에 담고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와주셔서 그래도 얘기 많이 나눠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방송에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현 씨와 함께한 매일두유 구구팔구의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미니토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현주 편집장님과 서현 씨께 다시 한번, 그리고 우리 챌린지 도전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진솔하고 소중한 얘기들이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기념하여 이십일 일 자신감 다이어리 책자가 발간되었습니다.